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십이월 십삼일 첫눈이 내렸습니다. 이천이십 년 오늘 눈 내렸는데 제가 일요일날 새벽에 와가지고 호수공원에서 달리기 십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빨리 뛰지 않고 천천히 뛰었는데 뛸만 합니다. 지금 눈이 많이 내리는데 모든 분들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우리 여러분께 다 같이 코로나 극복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각자 집콕하시기 바랍니다.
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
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 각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미끄러지면 안 됩니다.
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.
첫눈 내린 날 기록하러 나왔습니다.
흩어지는 모래알처럼
여기는 일산 호수공원이고요. 첫눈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해야 됩니다. 호수공원 일요일날 아침인데 금년 들어 첫눈이 내렸습니다. 이 눈 내린 광경이 아쉬워가지고 제가 기록을 남깁니다.
사무치는 밤들 못 오는 사람아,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 시집의 배자새들도 내 마음 알까? 사랑만 눈물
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살살 뛰세요.
감사합니다.
네네. 십이월 십삼일 첫눈이 내렸습니다.
사랑과 눈물 반
천하대장군, 천하여장군님이 눈 내리는 날 저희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.
믿어왔던.